할렐루야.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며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 여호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늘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주님께 나왔을 때는 내가 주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주님을 내 마음속에 모시고 내 마음의 중심으로 주인 삼아 살겠습니다 라고 우리가 끊임없이 고백하지만, 그러나 삶 속에서 우리의 모습은 사람들에게 상처 주고 다른 사람을 비방하고 내 마음 가운데 질투하고 분과 원망을 내 마음속에 두며 하나님을 잊고 하나님이 마치 없는 사람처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또한 예배 가운데 나아갈 때 진정으로 주님께서 예배를 받으셔야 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께 내가 여전히 예배의 주인이 되어 자리에 앉아있지는 않은지 이 시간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 연약한 우리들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받아주시고 늘 돌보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께 감사하옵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우리를 주님의 자녀 삼으시고 또 이렇게 예배의 자리 가운데 인도하여 주신 것에 감사드립니다. 또한 우리가 멕시코 땅에서 한인 장로교회를 만나 이곳에서 예배하고 찬양하며 주님의 말씀을 듣고 양육받으며 또한 성도 간에 좋은 믿음의 교제를 나눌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또 주님께서 그 옛날 이집트에서 애굽에서 나온 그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 만나를 허락하셨듯이 때에 따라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허락하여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께 간구하옵기는 우리 가운데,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 나라 가운데, 또 우리가 발을 디디고 사는 이곳 멕시코 땅 가운데 주님의 복음의 씨앗이 열매 맺는 부흥이 일어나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 믿음이 없는 자에게는 믿음의 씨앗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믿음이 연약한 자에게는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믿음이 의심하는 자에게는 믿음의 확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회복이 필요한 자가 있습니까? 관계의 회복이 필요한 자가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의 관계가, 나의 관계가 하나님과 깨져 있는 자가 있습니까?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사랑으로 만난 부부가 갈등하며 깨어져 있는 가정이 있습니까? 하나님, 그들의 마음을 치유하게 해주시고 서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각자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가 불편합니까? 그들의 마음의 화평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직장 가운데, 내가 만나는 이웃 가운데 불편한 마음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그 관계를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으로 회복하고 화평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혹시 마음에 아픈 자가 있습니까? 마음에 상처받은 자가 있습니까? 상실한 자가 있습니까? 하나님, 그들의 아픔을, 그들의 상실함을 주님께서 채워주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건강에 아픈 자가 있습니까? 건강이 불편한 자가 있습니까? 약한 자가 있습니까? 하나님, 치유의 오른손으로 그를 붙잡아 주시사 그의 아픈 부위를 만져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가정 가운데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있습니까? 하나님, 그 경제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바라보며 그 막힌 것을 뚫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곳 멕시코 땅에 살 때 참으로 안전에 대해서 많은 걱정을 하고 삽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사 그들을 정말 늘 주님의 품 안에 품어주시고 날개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안전을 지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또 우리가 복음의 씨앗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사람들과 다른 주님의 자녀로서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가운데 많은 지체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 각각의 지체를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우리가 일하는 것이 세상의 일처럼 힘을 들여 하는 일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서 우리의 진정을 다하여서 우리가 자진하여 섬기고 봉사하며 그 가운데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또 각 지체가 서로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보듬고 보완하며 그리하여 아름다운 하나님의 교회를 이뤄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찬양대회를 우리가 또 예배 가운데 또 예배 후에 함께 하고자 합니다. 대회가 아니라 서로 찬양을 발표하며 하나님께 각양각색의 모습으로 찬양 드리는 것을 서로 격려하고 또 기뻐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귀한 시간, 화평하고 나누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예배를 위하여 준비한 손길들, 또 예배 가운데 찬양하는 우리 시온 찬양대와 또 말씀을 전하시는 우리 목사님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사 영육 가운데 강건하게 하시고 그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 들어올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깊이 새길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홀로 주인 되어 주시고 이 예배를 주장하여 주시고 사탄 마귀 일절 틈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